안녕하세요. sake master 여태우입니다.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사케는 전국 랭킹 1위 타카기 주조의 쥬욘다이 혼마루입니다. 더 이상 설명이 필요없는 쥬욘다이, 그중 혼마루는 전문가 입장에서 여러분께 추천드리고 싶은 이유가 있는데요. 다양한 쥬욘다이 접하실 기회가 있으실 텐데 가능하시면 이 혼마루를 제일 먼저 마셔보길 추천드립니다. 그 이유 중 하나는 쥬욘다이의 다양한 레이블 중 제일 맛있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다양한 쥬욘다이를 마셔본 저 입장에서는 결국 혼마루로 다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. 호불호가 적어서 부드럽고 향이 적당히 화려하며 제일 놀라운 부분은 토쿠베츠 혼조조임에도 불구하고 타 사케의 준마이 긴조 이상의 쌀의 감칠맛을 느낄 수 있다는 점입니다. 여러분의 인생 사케에 포함될지 모르는 꿈의 사케 쥬욘다이 혼마루를 추천드립니다. sake master 여태였습니다.